팔로우해주신 여러분들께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들께 인사 말씀이랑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우리 팔로워 이십 명이랑 이제 보는 시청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. 너무 감사하고 너무 죄송하고 또 괜찮은 플랫폼이 있겠죠. 어, 다름이 아니라 오늘 뉴스나 뭐 기사나 타 스트리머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. 이월 이십칠일부로 트위치 코리아가 종료가 된다고 하잖아요. 아르바이트 하다가 급하게 그래서 방송을 킨 겁니다. 이제 타 플랫폼 어떤 걸로 갈 것인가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보고 있고, 네, 그거 얘기하고 있었어요. 안 그래도 트위치 방송하신 분들 어떻게 되냐고요? 지금 그 보니까 몇몇 봤는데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더라고요. 이제 뭐 아프리카를 가야 되나, 저 유튜브 라이브를 가야 되나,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 새로운 플랫폼이 생긴다고 하거든요. 치지직인가? 그쪽으로 간다는 사람도 있고, 그 네이버 플랫폼이 아직 생기진 않았는데 십이월 중말 그쯤에 생긴다 하셔가지고 그때 한번 확인해보고, 근데 주변에서도 그 얘기하니까 좀 많이 걱정하시더라고. 트위치 어떡하냐고. 접는 거 절대 아니고 유튜브로 보면 돼요. 저는 접는다고 하면 접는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들 외롭고 힘들고 슬퍼도 접는, 접진 않아요. 아직 은퇴하기는 <laughs> 시작도 안 했어. 뭐 시작도 안 했는데 은퇴를 해. 저는 좋은 플랫폼 찾아서 아마 할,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유튜브에서도 지금 해야 될 게 많아서 이제 라이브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갈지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규율을 없앴습니다. 편하게 얘기하시면 돼요. 욕을 해도 되고 분탕 쳐도 되고 도배해도 되고. 왜냐면 두 달 되면 의미가 없어지잖아. 그러니까 그래서 그 규율을 그냥 아예 없애버렸어요. 대신에 에스엔에스 언급만 안 하면 돼요. 그거 빼고는 진짜 상관없어요. 다 해도 돼요. 아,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기왕 망한 거 재밌게 망하자는 거죠. 저도 트위치를 하고 보는 사람인데 조금 뭔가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사 개월 했거든요, 트위치를. 이 두 달 뒤면 끝나요. 육 개월밖에 안 했어. 시청해주신 다섯 명, 그리고 팔로우해주신 여러분들께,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들께 한번 인사 말씀이랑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너무너무나 되게 되게 감사합니다. 제가 방송을 많이 못 키고 있었어요. 제가 요새 많이 바빠져가지고 이제 경제적 여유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아르바이트를 계속 달리고 있거든요. 방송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에요. 피로도도 장난 아니고 노동에 의해서 무슨 일을 하는지는 뭐 제가 정확하게 알려주지는 않다만 아마 안정화가 되려면은 삼월부터인데 안 그래도 트위치가 마감을 한다니까 어떡하겠어요.
그래서 저는 향후 계획을 어떻게 할 것이냐, 당연히 타 플랫폼으로 이동을 할 것입니다. 우선 제가 메인이 트위치가 아니다 보니까, 유튜브가 메인이다 보니까 트위치는 솔직히 말하면은 유튜브의 한 수단일 뿐이에요. 메인은 유튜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유튜브는 항상 제가 혼자 떠드는 걸 위주로 이렇게 많이 올릴 거예요. 저는 뭐 야외에서도 브이로그도 찍고 야외 컨텐츠도 하고 다양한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기에 뭐 그렇지만 저는 보다시피 이제 경제적 여유가 안 되고 아직 제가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 트위치 스트리밍이었죠. 트위치 스트리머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죠. 제가 요새 일주일에 한두 번 키는 꼴이 돼버렸잖아요. 여러분들 죄송하단 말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. 아까 말했던 네이버 플랫폼에서 치지직이라는 걸 한번 알아보고 향후에 결정할 것 같습니다. 그게 여성가족부가 계약을 떴대요. 약간 저작권은 당연한 거고 욕설 이런 거? 그럴 거면 이비에스를 가는 게 낫지 않나? <laughs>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빵호찡이에요. 트위치가 이제 곧 사라진다는 게 솔직히 저도 잘 나간 스트리머들처럼 이렇게 좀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좀 있었는데 머지않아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아, 이제 트위치 방송 어떡하냐. 지금 이제 오비에스를 이제 이월 되면 이제 설정을 바꿔야 돼요. 제가 또 이렇게 부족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뭐 유명한 스트리머들도 많을 텐데 그 중에서도 저를 찾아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이죠. 트위치는 유월 달까지도 계속 할 예정이고 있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유튜브 많이 놀러오세요. 확실히 그 차은우 실제로 본 유튜브 하니까 조회수가 좀 높더라고요. 그 댓글을 봤거든요. 아스트로 팬덤 이름이 아로하예요. 아로하 분들이 알고리즘 통해서 많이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 봐도 정말 공감이 가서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뿌듯하더라고요. 다소 지루하고 재미없었을 텐데 이렇게 좀 감명 깊게 봤다는 사람을 들으면은 좀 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이게 극소수여도 어, 되게 영광이고 그리고 감사하죠. <laughs> 이제 삼월부터 좀 제대로 좀 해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월에 이런 꼴이 될 줄을 몰랐어요. 그래서 유튜브 명을 바꿀까 생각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트위치 명이 빵호찡이잖아요. 이제 트위치 명은 이제 영원히 사라졌어요. 빵호라는 유튜브 채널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아마 추후에 빵호찡으로 바꿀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게 좀 고민은 되긴 하거든요. 빵호 유튜브라고 검색을 하면은 그래도 네이버에는 나와요. 근데 빵호찡이라고 하면 그게 나오는 편은 아니긴 한데 고민을 해보고 있어요. 지금 빵호 유튜브를 그대로 할 것인지, 근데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빵호찡으로 바꿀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. 이거는 뭐 추후 시청자나 아니면은 주변 지인들한테 한번 의견을 한번 수렴하고 추후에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미리 얘기를 해도록 하겠습니다. 이월 이십칠일 마지막 방송까지 잘 봐주시고 그동안 팔로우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. 새로운 플랫폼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음, 어, 어, 약간 어 눈물 날라 그래. 어, 어. <laughs> 여러분들 안녕. 빵바. 썸네일 찍어야겠다.